안녕, 오늘은 예스남의 예음이 예은이. 자, 오늘은 네일 아트를 해볼 거야. 그거 바로 로사의 카페. 자, 그럼 짜잔! 아이스타 스티커도 붙였고 예쁜 데코를 해봤어요. 자, 먼저 여기 이거랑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음, 안에는 샤샤, 로사, 릴리, 그리고 핑크 색깔, 아니 핑크 색깔 주주, 이렇게 색이 하나씩 나누어졌네요. 이걸로 바르려면 손님이 필요한데 손님 올까요? 안 올까요? 오죠? 누구지? 어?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친구는? 예? 원! 연이 넣어주세요! <laughs> 연이가 왔어요. 이 손 안, 손에 축축축 발라볼게요. 먼저는 손 씻으려면 이게 필요하겠죠? 먼저 투명 해볼, 이렇게 봐. 투명을, 투명 매니큐어를 바르고 언제 해줘, 누나? 한쪽 손 다 했으면 말리면 안 돼요. 왜냐면 그러면 녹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입을 암, 목 막으면 돼요. 주황색으로.
나 아까 봐봐. 아까, 아까 누나 거 이거 다 떨어졌어.
응,
봐봐. 아까 누나 거 무지개 많이 떨어졌어.
알았어. 누나 거 이거요. 자,
진짜지?
아니, 자, 이렇게 해보면, 응? 어, 미안해. 자,
어,
음.
이렇게 해볼게요. 응? 왜 안 하지? 왜 손이 보이나?
이거 들어봐, 들어. 이거 들어.
지금 지금은 우리 선생님이 어딘가 싹싹싹 하고 있네요. 와, 다시 와주세요. 자, 손 해주세요. 네?
손, 네 입에다 다 때려 넣어버려. 요거.
빨리 해.
놔두야.
안 떨어져, 해봐.
입에다 다 때려 넣어야.
빨리.
놔두야, 유리.
아니, 포개.
먼저 한 손에. 우와.
아, 치리지 말아야.
칠해도 돼.
멋있는 게 치리지 말아야. 매니까 안 치리도 해.
자,
멋있는 게 치지 말라고.
해봐. 이렇게.
먹으라 했으면 못 먹어. 먹으라 했으면 내버려.
머리, 머리카락 아니야.
내가 말을 말해. 내가 말해버려.
아니야, 아니야.
못 먹어. 밥바닥이 못 먹어. 요거는 먹지 말어. 밥바닥이 못 먹는단 게. 얘, 얘, 예문이 막까지 갖다 때려.
사실 예원이가 남자예요.
요거 이것이랑 못 먹어.
그런데 <laughs> 남자가 손에 매니큐어를 발랐네요.
내 뿌려. 저거 다 내 뿌려야 해. 말을 안 들으니까. 요놈이야 네 입에다 때려 넣어.
아니야, 매니큐어 안, 아니야,
자, 이제 이걸로
먹으라 먹으라
머리카락
해볼게요.
먹으라.
아니야.
아, 네, 해보세요.
내가 수박 떨었다 수박 떨었다.
알려주세요.
그러지 말라고. 아이 저 저 저 막까지 갖다 때려라 예원이. 요 쌀이 같은 거 말, 내가 반반 주선 다, 다 가져간다.
나 이거
아이 막까지 갖고 때려.
이거, 이거 내 걸.
예원아, 할머니 말 안 들을 거야, 너?
뭐 먹은다고 반반 주선 넘인 게.
예원아, 떨어진 거라고.
아 요거 그지 말라고 내 뿔난 게. 요놈을 네 입에다 다 때려 넣어. 또 큰 게. 그러지 말라고.
자,
보세요.
여봐요. 참 요거 말 안 들어 얘가요.
저렇게 말을 안 들어.
이렇게
반바닥
쟤는 이제 저렇게 안 사줘.
해봐.
주 내가 주워 다 먹잖아.
초콜릿 같은 거 안 사줘.
반바닥 주워 다 먹잖아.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줘.
이렇게 해봐.
사람이. 찌찐 게 내가 몸게 손지라.
내 손 올리면 안 돼. 안 돼요.
왜 그래? 네가 엇글잖아 반바닥. 근데 내가 시도 다 먹네. 몰라 또 갖다 입에다 넣냐. 하지 말란 게. 칭 말 안 들으니 내가 무엇 커서 못 먹겠까? 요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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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예미만 사줘. 요거 예운이는 사주지 마.
네.
다 헛걸은 건 못 써. 예미만 사주고 이제 듣고 가갖고 학교 갔다. 울어도 소양없어. 울어도 소양없어. 아니 내가 밤바닥 밤바닥 시에 다 먹는 놈을 그건 입에다 다 넣네. 그지 말하기도 얘기가. 뭐 먹은 게 내가 먹지 말한 게.
이걸로 소독 해볼게요.
예미 누나는 하나도 안 끓었어 씨발. 얘 너는 다 끓어. 어? 왜 그래?
비비비비비비비바.
아니, 씨 다 먹는 뭘.
아니, 바베바비바야. 또 우리 짝짝이
요거, 요거 니기 딸은 욕심이 많았고, 왼손에다 과자 쥐고 있으면서도 또 오른손으로 또 덜하게.
립스틱을 발라보고 해볼게요. 한번 되나 안 되나 시험을 해볼 거예요.
뭔 욕심이 없고 많은 애기들이. 응? 왼손에다 쥐고 있으면서 또, 또 오른손 또 덜하게. 아니, 내가 이거 못 먹는다기도 징하게 말 안 되네. 뭐시매가.
음.
여보요. 예민은 하나도 안 아팠어. 어미, 저것은 가져다 사주지 마. 예훈이는. 울어도 소용없어.
이게 여기 안 들어갔어.
아, 요 반바지 시 다 못 넘을.
씨씨티비로 확인해봤어요.
반바지 시 다 못 넘 먹지 말라고 뭐.
이 안에 슉 하면
울어도 소용없어. 너 아무리 울어도. 아니, 요거.
어머니 전화 왔어, 어머님.
어?
어머님 전화 왔어.
나도 그래. 내가 잡을란게. 나도. 그나 이네 줘.
지금은 색칠을 다 해버렸잖아요.
저 말하는가 봐 또. 줘봐줘, 줘봐줘. 그러지 말라고.
저기 씨씨티비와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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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네요.
여, 여보세요?
이제 정리할 시간
어.
아니 아니에요.
니게, 니게 아들이 갖고 와서 그거 누른다. 나는 모른디. 니가 아버지다.
어디? 아빠 어디가?
니가 아버지. 뭐시면 여신은 니 친구가 다 만났구만.
어디가?
못하구만. 뭐시면 갖다 누른 게 아들이 딱 맞아.
어디가?
어이.
응?
여시가 또 팔팔이 아프.
근데 왜 나가?
니게 딸은, 니게 딸은 왼손에다 과자 치고도 오른손에 또 덜하고 손벌레.
정리해보고 이렇게
어, 욕심 많아.
어. 오늘은 잘했어.
예, 애기랑 비슷해. 애기. 요거, 요거, 예, 예. 용시랑 비슷해, 요거.
이제 다 쳤으니까
너만 보지 말고.
말 안 들어, 여보.
요, 요, 애기 비슷해.
아니야. 진짜 잘했어.
애기 비치라고.
아빠 진짜 잘했어.
애기 비치라고.
다음에
아빠 이거 봐라.
완성될 거예요.
나 뽀뽀했다.
애기 비치, 애기.
아빠 나 뽀뽀했어.
이렇게 갖고 노는 거예요. 자,
엄마.
그래.
이거 봐라.
다 했으니까 Happy birthday 안 돼요.
끊어? 안녕.
많이 줘요. 예. 이제 다음에는 그만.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 안녕.